성공회 영등포 성당에서 제공하는 주일 전례 복음에 따른 주간 매일 묵상. 대림 4주간 우리는 성탄을 앞두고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5절 그리고 해당 전례 독서를 성찰합니다. 12월 22일 월요일, 두려움 속의 선택, 의심을 품는 용기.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아내로 맞아들이어라. 마태복음 1장 20절의 말씀입니다. 대림 4주간 우리는 성탄을 목전에 두고 요셉의 번뇌와 우리의 신앙을 생각합니다. 요셉에게 마리아의 잉태는 감당하기 힘든 충격이었습니다. 배신감과 수치심, 그리고 사회적 비난에 대한 두려움이 그를 덮쳤을 테니까요. 그러나 그는 즉각적인 단죄 대신 고뇌를 선택합니다. 그 두려움과 번뇌 한가운데서 그는 받아들이라는 하느님의 초대를 듣습니다. 신앙은 모든 의심이 사라진 상태가 아닙니다. 여전히 두렵고 불확실하지만 그 불안을 끌어안고 사랑을 선택하는 모험입니다. 요셉은 자신의 옳음을 내려놓고 이해할 수 없는 생명을 품기로 결단했습니다. 이 용기 있는 수용이 구원 역사의 문을 열었습니다. 생활신앙을 위한 질문입니다. 내 삶에서 이해할 수 없고 받아들이기 두려운 상황이나 사람은 누구인가요? 나의 옳음이나 판단을 잠시 멈추고 그 불확실성을 견디며 그를 품어줄 수 있는 작은 마음의 공간을 낼 수 있을까요? 기도로 마칩니다. 주님, 두려움 속에서도 사랑을 선택한 요셉의 용기를 배우게 하소서. 제 판단을 잠시 유보하고 이해할 수 없는 이웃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품을 허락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